안녕하세요. 저희는 김해한일여자고등학교 홍보도우미 김선미입니다.
이미연, 희연씨, 지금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김해한일여자고등학교에만 있는 휴카페인데요. 선미씨, 정말 이쁘지 않나요?
와, 너무 예쁜데요?
근데 선미씨, 저희 학교에 기쁜 소식이 있다는데 들으셨나요?
네, 맞아요. 바로바로 2021학년도에 새로운 학과가 두 개나 개설된대요.
와, 정말 궁금한데 빨리 보러 가면 안 돼요?
그럼 지금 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슝슝!
그럼 선미씨, 저희 새롭게 개설된 학과가 무엇이 있나요?
네, 첫 번째로는 보건간호학과가 있는데요.
그럼 보건간호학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보건간호학과에서는 전문적인 지식과 다양한 간호실습과 응급처치 교육을 통하여 간호사가 되기 위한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희연씨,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무엇이 있나요?
졸업과 동시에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획득할 수 있고 그 이외에 병원 코디네이터, 요양보호사, 보험심사 분석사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선미씨, 그럼 어떤 곳에 취업이 되나요?
공무원 대비반 운영으로 보건직 공무원에 취업을 할 수 있거나 의료 분야의 공공기관에 입사를 할 수 있고 또한 간호조무사, 병원 코디네이터, 의무부사관 등으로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희연씨, 취업이 안 되면 진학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첫째, 다양한 대학교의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응급구조학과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둘째, 보건간호학과 계열의 특성화고 수시 전형으로 다양한 대학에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대학에 진학하지 않고 취업을 한 경우 취업 2년 후 재직자 특별 전형으로 동의 계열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아, 희연씨, 저도 보건간호학과 이야기를 들으니까 꼭 들어가고 싶어요.
진정하세요, 선미씨. 저희에겐 아직 나머지 학과의 소개가 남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럼 모두 함께 보러 가실까요? 슝슝! 희연씨, 그럼 남은 학과에 대해서 빨리 소개 부탁드려요.
두 번째로 개설된 학과는요, 영상 크리에이터 학과인데요.
영상 크리에이터 학과에서는 무엇을 하나요?
영상 크리에이터 학과에서는 방송, 영상 편집 및 제작을 기반으로 한 방송, 제작, 시스템 운용, 컴퓨터 그래픽, 스마트 문화 앱 콘텐츠 등을 제작하는 방법을 주로 배우게 됩니다. 그럼 선미씨, 영상 크리에이터 학과에서 무슨 자격증을 딸 수 있나요?
컴퓨터 관련 자격증과 GTQ, 멀티미디어 제작 전문가와 웹 개발자 관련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럼 희연 씨 어느 곳에 취업을 할 수 있나요?
지상파나 케이블, 위성, 방송 PD, 촬영기사, 편집기사, <laughs> 영상 특수효과 기술자, 2D, 3D 모션 그래픽 전문가 등 다양한 곳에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선미 씨, 영상 크리에이터 학과는 어떤 대학에 진학할 수 있을까요?
특성화고 전형으로 창원대, 경상대, 경희대 등 컴퓨터나 방송 영상 계열, 미디어 영상 학부 등에 진학하게 됩니다.
와, 저도 영상 크리에이터 학과에 들어가고 싶어요. 여러분은 어떤 학과에 들어가고 싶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 테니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홍보도우미 김선미이었습니다.
이미연 안녕!